라스 김생민 조롱 논란. 김구라 하차 청원 만 명 돌파. 방송인 김구라를 MBC 라디오스타에서 퇴출시키라는 네티즌들의 청원이 이어지고 있다. 삼십일 일 다음 아고라의 이슈 청원에는 김구라 라스 퇴출을 위한 서명운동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. 김구라가 네티즌들의 비판을 받는 이유는 삼십 일 라디오스타 방송에서 게스트로 출연한 리포터 김생민을 대하는 태도가 문제가 됐기 때문. 김구라는 투철한 절약 정신과 습관을 이야기하는 김생민을 향해 짜다고 철든 건 아니다. 대본을 보면서 느낀 건데 이해가 안 간다며 도무지 이런 행동을 왜 하는지 모르겠다. 우리가 이런 걸 철들었다고 해야 하나라고 이야기했다. 이뿐만이 아니다. 김구라는 산후우울증으로 고생하는 아내에게 명품 가방을 선물해줬다는 김생민에게 짝퉁을 선물할 생각은 안 했냐고 비웃는 식으로 말하기도 했다. 논란이 확산되자 김생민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김구라 형님도 좋아하고 다른 엠씨분들도 재미있게 풀어주려고 하셨다며 제가 잘 못해서 발생한 일 같다. 절대 불쾌하지 않았다며 진화에 나섰지만 하차 청원에 참여한 네티즌은 만 명을 돌파한 상태다. 마이데일리 무단전제 배포 금지.